와, 이게 무슨 전이에요?
깻잎전이에요.
오, 한 장씩 굽네요.
이거는 좀 컸어.
두 장도 들어갔네요.
이건 두 장.
오, 여기 멋있는 배추
고기.
고개이전.
고기전이다.
오, 요 구놨는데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, 여러분? 맛이 어떨란가요? 근데 방티가 큽니다. 옷을 많이 입히는가 본데요. 여러분, 요 간장은 특별 간장입니다. 이게 일반 간장이 아니에요. 이거는 짜지도 않아요. 오, 다 됐나요? 오. 여러분들, 이제는 또 깻잎 전을 먹어볼게요.
이거는 이제 내일 써야 되겠어. 한꺼번에 다 하면 힘들어. 힘들어요.
이제 요령이 생겼네요. 깻잎 이제 막 세 장씩.
<laughs>
아, 기름 왜 줘요?
타지 않게 더 노릇노릇하게 맛있으라고.
오, 여러분, 맛이 어떨란가 모르겠어요.
이건 싫어. 이거는 뭔가 이상.
막 세 장씩 굽는데.
세상에 구워도 얇아서 상관없어요.
아, 그래요? 맛있으면 한 장당 1,000원.
진짜.
그러면은 여기 석 장, 넉 장이니까 4,000원.
아, 덥다.
오, 한 개 더 넣네요. 그럼 5,000원, 역값이네요.
5,000원.
아, 근데 앞만 봐도 너무 큽니다.
맛만 있으면 되지.
이게 속은 겉은 익고
나 이거 깻잎은 생거로도 먹는데.
속은 생잎, 생깻잎. 향은 좋겠어요, 여러분. 그죠?
양념을 듬뿍 이렇게 찍었어요. 맛나네요.
맛있죠?
한 장이요. 간은 밀가루도 안 치바르고 그냥
괜찮았어.
헐, 참. 나는 대한민국의 요리를 그래 하는 건 처음 봤어요. 허, 맙소사.
다 됐어.
여러분들,
이거 밀가루 좀 가요.
오늘 요리가 끝이랍니다. 보셨죠? 배추 고개전과 깻잎, 얼굴만한 깻잎전. 오늘의 영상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출출하시죠? 우와, 또 들어갑니다. 나잡네, 뜨겁네. 여러분들 소리는 좋죠? 소리가 지글지글지글지글.
근데 불 꺼져가 있었네?
헐.
열기가 있어, 나나 있으네.
아이고, 요리사 맞나 모르겠어요, 여러분. 불 끄고만 이거 후라이팬이 불 안 켜도 그냥 열받아 있답니다. <laughs>
뜨거워, 뜨거워.
자, 뒤집기. 오우, 성공.
근데 여기 밀가루가 다 어디 갔지? 이거 실종이야?
아유, 그건 방송사고.
이거는 뭔가가 좀 이상한데.
방송사고 자꾸 비추면 안 돼.
이거는 하나.
자, 여러분들 만나겠죠? 여러분들도 지금 고개이 배추전 굽어서 한지름 하세요.